영석이도 없고 준찬이도 없고 상하도 없고 참 힘든 그 시즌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찬스볼. 강민웅 2단 패스 경기 끝.
강민웅이 마무리를 하네요.
대한항공 점보스의 승리.
마지막 포인트 기회 살리나요? 아유, 걸려서 그대로 결국 현대캐피탈이 우리카드에게 3대0 완승 기록합니다.
까메오 막힙니다. 경기 끝! LIG의 역전승으로 끝납니다.
지태현 올려줍니다. 박철우 쳐내기 시도. 세트스코어 3대0 완벽한 승리를 따내면서 승점 석점을 보태고 있습니다.
네네, 거기에 너무 힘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것을 아주
리시브 정민수의 해톡고 오른쪽 후에서 까메오 아웃됐습니다.
아웃이에요.
까메오의 공격이 아웃되면서 경기 끝납니다.
여기는 다시 아산입니다. NH농협 2014-2015 시즌 V리그 프로배구 1라운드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순위를 보고 있습니다만은 3강 2중 2약 정도의 역학구도를 초반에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그렇습니다. 아직 패가 없습니다.
김서진 감독입니다. 최근 세 경기 보시는 대로 삼성화재를 3대1로 잡으면서 화려하게 출발을 했고요. 대한항공에게 3대2로 승리 리시브 됐습니다. 빠져나가는 큰 공격. 자, 반전 과정에서 이번엔 송명근이 움직이나요? 속공 블로킹 막혔습니다.
잡았습니다.
송명근 막히는군요.
잡혔어요.
이민규가 시몬을 다시 한번 이용을 합니다. 블로킹! 가로막기 득점에 김시훈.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살립니까? 살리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대로 앞으로 주고 있군요. 자, 두 번째 연결. 정민수 왼쪽 스파이크! 대각 공격 득점. 자, 속공으로 자, 받아올리고 있습니다. 동점 기회. 까메호 스파이크!
됐어요.
터치아웃했습니다. 시몬 못 막고 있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블로킹 득점으로 2세트의 주인공은 박진우의 블로킹. 침착하게 리시브를 합니다. 가운데 공이 빠르게 옵니다. 득점하고 있는 최홍석 선수입니다. 자, 지금 위치 주목되면서 김광국 높게 쏴줍니다.
그렇죠.
득점입니다.
때문에 골을 못 때리고 있는 겁니다.
네, 서드가 0.89개, 우리저축은행이 0.78개, 연속 득점에 까메호 리시브 됩니다.
에이스! 다시 들어왔어요.
까메호가 끝냅니까?
됐어요.
끝났습니다.
플러스를 탔던 다시.
자, 강한 서브 득점. 아, 지금도 성공이죠.
네.
시몬 김광국 오른쪽 강타.
자, 영동안 최홍석 직선타. 김종호 받았습니다. 강한 서브 득점. 최홍석 타. 그러나 까메호 쪽으로 까메호가 경기를 끝냈습니다.
됐네요.
연패를 끊고 있는 아산 우리카드 한세 까메호가 득점을 합니다. 야, 분위기는 거의 우승 분위기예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시즌을 10월 18일 시작을 했습니다만 5패, 5연패 뒤에 지금 첫 승 아니겠어요?
네.
자, 감독도 선수들도 너무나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
높게 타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까메호, 김광국, 까메호 스파이크 득점입니다. 초반에 3대1로 앞서고 있는 우리카드.
아주.
자, 5경기 남아서 경기당 평균 다시 한번 자, 리시브 됐습니다. 자, 먼 거리인데요. 성공입니다. 까메호. 자, 리시브 잘 됐습니다. 그대로 까메호 스파이크 득점.
보세요.
좋아. 속공으로 자, 받아 올리고 있습니다. 동점 기회. 까메호 스파이크 터치아웃됐습니다.
됐어요.
시몬 못 맞고 아웃되면서 4대 24 동점. 아, 까메호가 자신감 있게 처리를 했군요. 이러면은 경기 재밌어지죠.
그렇죠.
선수입니다. 자, 지금 위치 주목되면서 가로막기 득점. 자, 뭔가
볼이 떨어져서 정점에서 볼을 못 때리고 있는 겁니다.
네, 서브 득점 까메호.
에이스!
점은 우리카드가 0.89개, OK저축은행이 0.78개.
다시 들어왔어요.
연속 득점에 까메호.
훨씬 더 비중이 좋아요.
그렇네요. 20대 12. 아, 두 팀 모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까메호의 첫 공격입니다.
들어왔네요.
득점입니다. 골 다 넣었습니다.
네.
자, 9대 8이 되었습니다. 김광국, 까메호, 시몬 앞에 놓고 뭐 자신감 있게 공격을 해요.
네, 김광국.
됐습니다. 빠져나가는 큰 공격. 자, 반납 과정에서 이번엔 자, 길게 볼을 밀어주면서 뜁니다. 2단 패스 페인팅. 자, 정민수가 볼을 받아 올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후위 공격. 블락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최홍석 파인플레이. 이온 시절에 그 당시에 시몬 선수가 이제 쿠바 대표로서 아주 맹활약을 했었던 그런 그 기억도 나고 말이죠.
네.
자, 지금은 아주 빠르고 좋은 공격이 나왔습니다. 자, 최홍석. 어쨌든 최홍석이 기가 좀 살아야 돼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최홍석 블락아웃.
됐어요.
25대 24 역전. 강타를 때립니다만 자, 2단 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2단 공격입니다. 2단 공격입니다.
됐습니다.
뚫었습니다.
네, 최용
최홍석 좋습니다. 김종환의 서브. 송희채가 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블로킹 됐어요.
잡았어요.
아, 지금 자, 리시브 약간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홍석.
이동을 하면서 다시 한번 김광국, 김정환, 최홍석, 직선타.
자, 김정환 선수 정말 불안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속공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리시브 됐습니다. 아, 반대편 공격을 하죠. 강한 서브. 아, 득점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목적 서브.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자, 리시브 됐습니다. 빠져나가는 큰 공격. 자, 반납 과정에서 이번엔 최홍석의 득점이 됐네요.
캐치고. 네. 자, 위치 선정은 좋았고요. 어쩔 수 없어요.
자, 길게 볼을 밀어주면서 이민규의 목적 서브. 네. 자, 김천재 서브.
아, 한국 배구 정말 맵다 해서 창과 방패거든요.
다시 한번 속공으로.
안쪽으로 오잖아요. 코트로. 저게 바로 기본기입니다.
네, 이번엔 최홍. 자, 이번 1라운드에만 지금 트리플 크라운이 2개가 나왔고요. 지금 시간차 득점은 아, 분위기 바꿀 수 있는 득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세트 플레이를 이뤘다는 데에서 김광국 세터가 자신감이 있는 거죠.
쉬어도 돼요.
약간 길어 보이는데요. 좀 길었어요. 연결이 길었습니다.
선수가 들어갔으면 지금 맏형이잖아요.
네.
득점을 일단 해줘야 돼요. 그리고 송명근 선수와 더불어서 같이
자, 목적 서브. 속공. 자, 다이빙 디그. 그러나 속공 득점. 이민규의 서브. 자, 김정환이 받습니다. 김정환 스파이크 득점. 네.
발걸음들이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자, 까메오 준비되었습니다. 오픈 강타 쳐냈습니다.
네.
까메오 득점.
마음이고 감독의 마음 아닐까요?
그럴 겁니다. 직선 끝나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최홍석 블락아웃.
됐어요.
송명근이 움직이나요? 속공 블로킹 막혔습니다.
잡았습니다. 볼만도 하지요.
네.
자, 여기서 김기민 선수를 한번 더 쓸 것인지.
들어왔습니다. 자, 왼쪽 강타 가로막기 득점. 송명근 막히는군요.
잡혔어요. 박준호.
박준호의 블로킹 득점.
우리 잡혔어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블로킹 득점으로 2세트의 주인공은 박준호의 블로킹. 세트 스코어 1대1을 만듭니다. 10번을 다시 한번 이용을 합니다. 블로킹.
타점이 안 나와요.
자, 강한 서브. 왼쪽 강타 막혔습니다. 김시훈 선수입니다. 자, 대각 쪽을 노렸는데 김시훈 선수가 버티고 있었군요. 오른쪽에 시몬 가로막기 득점. 김조민. 아, 자, 지금 위치 주목되면서 작전 시간 요청하고 있는 김세진 감독. 이런 오케이 저축은행 속공. 다시 한번 시몬 블로킹이죠.
잡았어요.
잡아냈습니다.
카드.
네,
자, 변화가 읽기 시작하나요?
그렇네요. 오늘 박진우가 블로킹만 5득점을 송희채가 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블로킹을 띄우고요. 송희채 따라 뜹니다만은 송명근 왼쪽 강타 역시 넘기지를 못했고요. 그러나 까메오 쪽으로 까메오가 경기를 끝났습니다.
됐네요.
연패를 끊고 있는 아산.